안녕하세요. 할렐루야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시편 백이십오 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딸아이와 함께 길을 갈 때에 큰 차가 다가온다든지 아니면 낯선 이들이 곁으로 다가와서 아이가 무서움을 느끼게 되면 꼭 저에게 손을 뻗어서 안아달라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얼른 안아주고는 하는데 그렇게 안기면 무서워서 눈물이 날 것 같은 그런 표정을 짓고 있던 딸아이가 금방 밝게 웃습니다. 아마도 아빠에게 안겨서 안심이 된다는 것이겠지요. 그렇게 단단하지도 않은 제 팔이 아이에게는 안심이 되는 피난처가 되는 것입니다. 제 품에 안긴 아이도 아빠의 품에 안기면 이처럼 안심을 하는데 하나님의 품에 안기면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오늘 시편 백이십오 편은 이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얼마나 복된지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 백이십오 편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그런 순례자들의 노래인데요. 그 순례자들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안전한지를 먼저 말해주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인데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다고 노래합니다. 마치 시온산과 같다고 하는데 이 시온산은 예루살렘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예루살렘은 지형적으로 주변에 있는 산들보다 약간 낮은 지형이 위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치 주변 산들과 또 언덕이 둘러싸고 있는 형태가 되어서 위험이 닥쳤을 때에 그렇게 요새 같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오르는 이 순례자들은 이렇게 산이 둘러싸고 있는 예루살렘의 모습을 보면서 마치 그 모습이 하나님의 품에 있는 것과 같다고 노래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자이고 또 하나님의 백성이며 의인들을 말합니다. 그렇기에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길을 가다가 큰 풍랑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둘러싸고 보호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성도들이 극심한 고난을 당하는 그때에 환상을 통해서 교회의 사자가 이 오른손으로 교회를 붙들고 계시고 또 교회 사이를 거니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구약에서도 도저히 지나갈 수 없는 홍해를 만나게 될 때에 그 앞에는 홍해가 있고 뒤에는 바로의 군대가 뒤따라오고 있는 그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고난이 닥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고난 속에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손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그 품에 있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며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그러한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죄를 멀리하게 됩니다. 삼 절 말씀을 보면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이 악인의 규는 지팡이 호를 말하는 것인데 악인들의 권세와 힘을 말합니다. 이 악인들의 권세가 의인들의 땅, 즉 그 분깃에는 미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누리지 못한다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이것은 주권이 미치지 못하게 한다, 뿌리를 내리지 못하게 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의 품에 있기에 악인이 아무리 큰 권세를 가졌다 할지라도 의인의 분깃, 즉 사명과 소명에는 뿌리를 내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우리가 이 땅에서 죄를 짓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분과 권세 또 이 사명은 건드릴 수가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뜻을 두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는 것은 우리가 범죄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기에 우리는 더 이상 죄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룩한 것을 사모하십시오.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이 사랑하는 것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의 힘으로 죄와 싸우려 하면 안 될 것입니다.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크고 그 사명이 분명할수록 우리는 죄악에 손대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것을 사모함으로 빛 가운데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평강이 있다고 말합니다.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평강이 있습니다. 이 평강은 히브리어로 샬롬입니다. 이 말은 구약에만 이백구 번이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평강을 가져다 주시는 분이십니다. 두려움이 많고 미래의 걱정도 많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언제나 평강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평강의 왕이 되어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것입니다. 이사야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게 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평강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막막한 삶 속에 살던 우리가, 도저히 빠져나갈 길이 없던 이 죄의 문제에 빠져 있었던 우리가 참 평강이 없는 이들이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런 우리를 부르시고 찾아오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두려움 속에 있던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평강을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제자들에게 기쁨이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이처럼 평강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 울타리가 되어 주실 예수님, 그분이 계시기 때문이지요. 그렇기에 골로새서는 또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평강이 마음을 주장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감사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소유한 자는 인생의 모진 비바람과 파도가 몰아쳐도 늘 평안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을 의지하시는 그러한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주시는 안정과 거룩과 평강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을 사는 동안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주신 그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